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영국 BBC는 수신료, 방송 수신료를 폐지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공영방송의 시대는 끝났다 이렇게 비판을 받았는데요. KBS도 지금 수신료 분리징수 이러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예 폐지해야 됩니다. 사실 저도 KBS 안 본 지가 10년은 넘은 것 같아요. 10년은. 사실상 예를 들어서 MBN이라든지 YTN이라든지 연합뉴스TV라든지 JTBC라든지 이런 종편 방송들이 도리어 더 열심히 방송을 하는 거죠. 그러한 측면들을 보지, 이 KBS 안 본 지는 10년이 아니라 그 이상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아주 뭔가 온실 속에서 안전하게 그렇게 안주하는 그러한 방송들은 있을 필요가 없다, 그런 생각 또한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KBS 수신료에 대해서 분리징수 얘기가 나오는데 국민들이 아예 폐지하라라고 목소리가 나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영국의 BBC 수신료 2028년에 폐지한다. 덴마크 등 북유럽 국가들도 동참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이게 이제 추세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공영방송 대표주자 BBC 수신료 폐지하니 KBS도 이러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네, 연합뉴스에 보면은 넷플릭스에 밀리는 영국 BBC, 국민 3분의 2 수신료 폐지에 찬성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한국도 수신료 폐지에 많은 국민들이 찬성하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TV 수신료 분리징수 찬성 96%, 네, KBS 중요사실 누락 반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상 지금 이 국민들이 분리징수 찬성하고 아예 폐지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목소리를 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사실상 세금이다. 30년 국민 반발에 KBS 수신료 전기료에서 빠지나. 그래서 이제 분리징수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아예 폐지하라라는 목소리가 터져 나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KBS가 보면은 정권 정치적으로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네, 그래서 완전히 정치적으로 독립돼야 됩니다. 언론들은. 그래서 항상 언론은 공정성을 담보로 방송을 해야지, 정치적으로 편향성을 띈다 그러면은 그 존재 가치가 이미 없어져 버리는 거죠. 대한민국 언론들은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번 기회에 KBS 수신료 폐지, 국민 목소리가 터져나와서 폐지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